뭐 혼다 당했던데.
그니까.
혼다 엔진 개쓰레기.
가자, 가자. 아, 나 핑이 좀, 나 많이 불안정한데.
그리고 서바킷. 어? 내 거 서바킷 그대로 갖다 줬네?
어, 형 거 준다 했잖아.
아, 나 그때 아 빤스에 넣고 죽었구나. SRVV 그 비쌀 텐데.
그래?
어. 아, 깔. 아, 기대했다. 두 칸짜리.
가자, 가자.
어, 가.
여기 좀 많이 꼬이니까. 블랙, 거기 문 닫아줘. 블랙 가자. 어, 오랜만에 블랙이네. 여기 뮬인데 먹을래?
뮬? 먹고 싶으면 먹어. 나 뮬 하나 먹었다 먹어.
어,
네 개.
나도 세 개인가 먹었어.
배터리, 어, 여기 하나 더 있다.
지하로 가자.
음,
오, 여기 기름통 있는데? 여기 기름통 있어, 여기.
음.
어째서? 벌써 무거워.
어! 어, 저기 엎드려 있어. 아니, 아, 억까다. 아, 진짜.
하나 짤.
Why'd you kill my friend?
Hello.
Hello?
Yeah.
Why'd you kill my friend?
And why did you?
I didn't kill your friend.
You kill?
He killed your friend. I didn't. Don't shut the door on me. We're having a conversation. Keep it open. I want to talk. How do you want to do this?
I don't know.
What do you mean you don't know? What don't you know? See?
Yeah?
You just want me, I'll walk away when we walk away?
Yeah.
어떻게 할 거야?
지금 뭐라고 하고 있어, 지금. 돌짤.
어떻게 할 거야, 이제? 그냥 이거,
다 잘, 다 잘랐어.
어, 그러니까.
어,
여기 벨 울리고 탈출하자, 애들 먹고.
어. 일단 수술, 아니 수술이랑 한 재정비부터 하고.
아니, 그, 아니, 쟤 뭐하고 있었는 줄 알아, 형?
아니?
엎드려 앉아 있었어. 엎드려서 그 Alt D 누르고 기울어 있는 거 있잖아.
아씨, 잡았네.
내 거 챙길 수 있으면 챙겨줘. 어차피 나 B7이라 그냥 가져오니까.
지젤 잘 버텼다. 반,
한 명 이골리기.
이고닉이라고?
응,
AK, 아, 그럼 내가 AK를 먼저 잡았어.
응. 그 다음에는 똥 타는 것 같은데.
아, 이 흥국이, 흥국이 좋구만.
아, 키카드 하나 날렸구나.
어차피 그냥 줬잖아, 내가.
그건 뭐지?
무장만 날린 거지.
지금 전재산 9만 원.
9만 원이라고?
어, 14만 원이다, 14만 원.
비트코 좀 줄까?
팔았더니. 아니, 비코 있긴 해. 근데 나 비싸서 안, 아직 안 비싸서 안 팔고 있어. 나 한 6개 정도 있거든. 아, 이제 그냥 무조건 피킹 먼저 해야겠다. 난 당연히 사람 없을 줄 알고.
어우, 그래도 이겨서 다행이다.
들려?
어, 레이더인가?
이게 시간? 아니, 이건
레이더도, 레이더도 뛰어다니지.
근데 레이드 아닌 것 같은데?
그거 조금 사도 내구도 4나 깎여?
그거는 빨리 먹고 나가자, 여기. 2층으로 되돌려서. 되돌리면 다 위로 올라간 것 같아, 계단 타고.
내가 여기 다, 내가 여기 닫고 왔나?
어? 기억이 안 나는데, 그래도. 다시 보기 봐볼까?
어, 그래 봐라.
어, 닫고 왔어, 닫고 왔어. 그리고 근데 어차피 이 상대가 다 들어왔으면 소리가 들렸겠지. 삐치리만 챙기고. 그 리그랑, 응, MDR은 버려, MDR. 그것도, 아니, 코란도 못 챙길라나? 리그 안에 저 넣어봐봐. 아이템들을 일단.
이건 다 버릴게.
뭐, 탄?
아니, 탄창이랑 다 버릴게.
어.
뭐야, 이건.
어?
기묘하다.
코란드. 어차피 지금 없는 것 같은데, 아무도. 저기 문 닫고 파밍하자.
뭐야 그거.
오, 스필. 스필이랑 총에 저 빼고, 탄 빼고. 이거 아예 리그를 챙겨가자. 검살레 하나 이런 거 빼고. 그리고 포켓에 수류탄 챙기고. 그 트리 집 안에 넣어야 저거 칸 하나 더 되지 않아?
아니, 트리집 그냥 똑같아 칸.
그래?
그래도 거의
그리고 아까
뭔 모딩이야?
탄 챙기고. 아, 뭐야. 탄만 챙기자. 소음기랑. 탄. 아, 얘 BP 아닌 것 같은데?
BP야 BP.
BP네. 아까 지지를 못 뚫길래, 여기로.
그냥 쌉 가성비로 왔네.
그러니까. 울라치 챙기자, 트로퍼 말고. 트로퍼는 냅두고.
일단 다 가져가.
세핑, 저 뭐야. 프론드 챙길 수 있으면 챙겨줘.
일단 정리 좀 하고
울라치는 챙기고.
탄 다 빼고.
얘들 그냥 레이더 복장을 들고 왔어.
그니까
몇 렙이었지?
49렙이 이러고, 아 49렙 모장은 뭐,
49렙이 이골렉이었지?
어, 걔는
그리고 뉴비는 그냥 대충 이거 하고 왔는데.
그냥 버스였네.
이것도 솔직히, 아, 이건 다 챙겨야겠다. 그리고 탄, 마셔. 음료수.
아, 이런 울라치를 못 가져가는데?
일단 저거 마셔. 크바스.
이스카라야 싶고. 아, 예, 분리. 해도 애매하네.
저거 돌리면 되지 않을까? 안 될라나? 안 되겠네. 아예 리그가 안 되네.
아이, 포기하자. 트루퍼가 있네.
기름통?
아, 기름통.
아니, 기름통.
일단, 요 잡템들이라도.
내 세팅 그라운드가 저렇게 날아가다니.
아, 이것도 있잖아.
그 울라치를 생겨서 그냥 놔줘. 검은 울라치.
뭔가를 더 챙겨갈 수 없을까?
이거 그냥 총에 달면 될 것 같은데? 아니면 두 발짜리 BP 버리던가. 그리고 RGD 저 수류탄 하나 버리고.
미안하네. 아, 이 지젤 버리고 코론도 입어야겠다.
근데 코런드 입을 그거 새 거야. 콘도를 챙기지 차라리.
됐다.
메인 누르려면 저기 누르고 가야 되잖아.
그럴걸?
시체 아니냐 저거? 아니지?
빠르게 다음 판 기기. 형, 뭐, 내 헤드셋이랑 뭐 챙겨가면 돼?
헤드셋이랑 모르겠다. 다시 한번 보자 이거 하면서. 갑바. BP 맞았네.
음.